샬롬, 글라라 독서의 글라라입니다. 오늘 7월 14일 연중 제15주간 월요일 카톨릭 매일미사 독서입니다. 오늘은 탈출기 1장 8절부터 시작하는데요. 그 무렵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임금이 이집트에 군림하게 되었다. 별 뜻이 없는 것 같은데 또 뜻이 또 있으려면은 엄청 많은 게 성경이잖아요. 간단하게 이 오늘의 독서를 요약을 해보면 성경에는 이 새 임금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하지 않았지만 요셉이 한때는 이집트의 총리였지만 세월이 흐름에 따라서 그 권력 구도가 이렇게 변하잖아요. 그래서 그의 공로도 많이 잊혀진 상태였던 거죠. 이전까지는 요셉 덕분에 우대받았던 이스라엘 자손들도 이 새 왕의 등장으로 억압과 고통 속으로 들어가게 되었다. 그 전환점이 되었다. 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 억압과 고통 속에서 파라오의 양식을 저장하는 성읍 피톰과 라메세스를 짓게 되었다. 이런 그냥 글자에 있는 내용으로만 정리를 하면 이렇습니다. 그럼 오늘 독서 읽어보겠습니다. 탈출기의 말씀입니다. 그 무렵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임금이 이집트에 군림하게 되었다. 그가 자기 백성에게 말하였다. 보아라, 이스라엘 백성이 우리보다 더 많고 강해졌다. 그러니 우리는 그들을 지혜롭게 다루어야 할 것이다. 그렇지 않으면 그들이 더욱 번성할 것이고 전쟁이라도 일어나면 그들은 우리 원수들 편에 붙어 우리에게 맞서 싸우다 이 땅에서 떠나가 버릴 것이다. 그래서 이집트인들은 강제 노동으로 그들을 억압하려고 그들 위에 부역 감독을 세웠다. 그렇게 하여 이스라엘 백성은 파라오의 양식을 저장하는 성읍, 곧 피톰과 라메세스를 짓게 되었다. 그러나 그들은 억압을 받을수록 더욱 번성하고 더욱 널리 퍼져나갔다. 이집트인들은 이스라엘 자손들을 두려워하게 되었다. 그리하여 이집트인들은 이스라엘 자손들을 더욱 혹독하게 부렸다. 진흙을 이겨 벽돌을 만드는 고된 일과 온갖 들일 등 모든 일을